강물을 근데 치면 안 돼요.
네.
하면 엄마 아빠 바빠요. 아, 여기 인형 만드는 데인가 봐. 강아지 인형 만드는 데인가 봐.
우와, 도아는 좀 어려워? 어? 그럼 인사해. 안녕해. 어, 가자. 다른 친구 만나러 가보자. 우와, 대박이다, 진짜.
먹었다.
먹었어? 또 줘봐.
여보세요, 고마워. 있어요. 그랬네.
잘했어. 그래도 막 따라다닌다. 가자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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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머, 어머, 어머. 아, 아. <laughs> 오, 한다, 한다. 어, 신기해. 그렇게 넣어줘봐, 이제. 막 먹어. 어머, 어머.
귀여워.
아, 나 먹는데? 또야, 고마워.
여기 너구리 있어.
어, 그랬어?
안녕히 계세요.
응. 봤어? 도아야, 라쿤 봤어, 라쿤? 도아야.
뭐 있어?
어, 애기들. 우와. 다 있어? 잠깐만.
애기 사진 찍어서.
어. 찍었어, 동영상 찍었어. 와.
아이, 귀여워.
가만히 있어, 가만히.
아빠 왜 자꾸 도망가야 돼? 아, 엄마 아빠 도망가요.
아이고 맞아.
소혜 이리 와, 소혜.
소혜, 저쪽으로 갈래? 나.
사진 좀 이따.
모자 없었어?
있었는데 벗어버렸어.
응.
돌잡이. 아, 근데 이거 마이크, 복주머니.
응.
이건 뭐지?
그림 그리는 거 아닐까?
아, 야.
그냥 테이블 쭉 펼쳐져 있을 거야.
어, 그래. 어. 그리고 이제 지호야, 이거 봐봐. 여기서 이제 고르고 싶은 거 한번 골라보는 거지. 자.
역시 야. 두 개.
두 개!
공이랑 이거는 약간 저긴가?
멋져. 어?
캐스터 이런 해설.
<laughs> 그러네.
그러네.
그치?
여기 수박 옆에.
자, 이제 도아가 축하한다고 말해주고 선물 줘.
수박아, 생일 축하해. 또 들어갔어.
생일 축하 뽀뽀했어? 뽀뽀는 안 했어? 수박이 너무 좋대, 도아야. 이야.